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가위 왼손은 주먹 달팽이 달팽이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 왼손도 보 나비 나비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 왼손도 보 무릎손 무릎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봄에 꽃 위에 날아다니, 날아다니는 노란 곤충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요.
미리,
벌이요.
서양이.
나비요.
맞아요. 미리 말대로 벌도 있고 서양이 말대로, 말대로 나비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선생님이 나비가 나오는 그림책 한 권을 가지고 왔어요.
뭐예요?
짠! 오늘은 사과와 나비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와. 사과와 나비?
네, 무슨 내용인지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어떤 것 같아요?
어, 선생님 근데 글씨가 없어요.
그렇죠. 이 책에는 다정이 말대로 글씨가 없어요. 근데 이 책을 보고 친구들이 생각, 생각나는 거거나 보고 느낀 것을 책에 넣어주면 책에 재미있는 내용이 생기는 거예요.
아.
첫 번째 내용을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사과가 반만 남아 있어요.
맞아요. 사, 우리 말대로 사과가 반만 남아져 있어요. 근데 이 내용을 짓기 전에 선생님이랑 지켜야 할 약속이 있어요.
뭔데요?
첫째, 친구들의 말을 귀담아 들어줘요.
첫째, 친구들의 말을 귀담아 들어줘요.
둘째,
둘째,
한 명씩 차근차근 말해요.
한 명씩 차근차근 말해요.
이 두 가지 약속만 선생님이랑 지켜주면 선생님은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내용은 사과가 반만 남아있죠?
네.
친구들이 그렇게 말하면 선생님이 여기 칠판에 적어줄게요.
네.
그럼 이 두 그림은 어떤 것 같아요? 다정이.
애벌레가 사과 씨앗 속을 기어다녀요.
맞아요. 다정이 말대로 애벌레가 사과 씨앗 속을 기어다녀요.
그럼 세 번째 그림을 만나보러 갈까요?
네.
이건 어떤 것 같아요? 미리.
음, 사과 속에 애벌레가 들어가려고 해요.
맞아요. 미리 말대로 사과 속에 애벌레가 들어가려고 해요. 그 다음 그림은 무엇인지 한번 봐볼까요?
네.
이건 어떤 것 같아요? 서양이.
애벌레가 달랑달랑거리면서 사과에 달려있어요.
맞아요. 애벌레가 사과 위에 달랑달랑 거리면서 매달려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 다음 그림은 무슨, 무슨 그림이 나올까요?
궁금해요.
잠시만요. 짠! 어떤 것 같아요?
저요.
둘이.
나뭇가지 위에 집을 만들고 있어요.
맞아요. 나뭇가지 위에 집을 만들고 있어요. 이 다음 그림에는 어떻게 됐을지 한번 만나볼까요? 이거 어떻게 됐어요? 다정이.
애벌레가 잠을 자고 있다가 나와요.
애벌레가 잠을 자고 있다 나왔죠. 근데 잠을 자고 있다 나왔는데 어떻게 됐어요? 둘이.
나비가 됐어요.
맞아요. 둘이 말대로 애벌레가 잠을 자다가 나왔는데 나비가 됐어요. 그 다음 그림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만나볼까요?
네.
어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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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가 됐어요.
맞아요. 미리 말대로 나비가 됐어요. 둘이.
나무가, 나, 나무가? <laughs> 나비가 나무에서 훨훨 날아다니고 있어요.
맞아요. 나, 나비가 나무 위에서 활활 날아다니고 있어요. 그 다음 그림에는 나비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봐볼까요? 이거 어떻게 됐어요?
어, 뭐지?
둘이.
꽃나무가 됐어요.
꽃나무가 됐죠?
그 다음 그림을 한번 봐볼게요.
네.
어떻게 됐어요?
아, 꽃잎이 떨어지고 있어요.
맞아요. 미리 말대로 꽃잎이 떨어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꽃잎이 떨어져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어떻게 됐어요? 두리.
꽃잎이 떨어지니까 사과가, 사과가 생겼어요.
맞아요. 두리 말대로 꽃잎이 떨어지니까 사과가 주렁주렁 열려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만든 차, 책 내용이 이거예요. 선생님이 한번 그림과 같이 다시 읽어줄게요.
네.
사과가 반만 남아있어요. 애벌레가 사과 씨앗 속을 기어다니고 있어요. 사과 속에 애벌레가 들어가려고 해요. 애벌레가 사과 위에 달랑달랑 달려있는 것 같아요. 나뭇가지 위에 애벌레가 집을 만들고 있어요. 애벌, 애벌레가 잠을 자다가 나와요. 나비 위에 나무, 나비가 나무 위에서 활활 날아다니고 있어요. 꽃나무가 되었어요. 꽃잎이 툭툭 떨어지고 있어요. 사과가 주렁주렁 열려있어요. 친구들이 이렇게 책을 재미있게 만들었어요.
와.
오늘, 오늘 선생님이랑 그림책을 만들어줬는데 어땠어요? 다정이,
멋있어요.
미리.
재밌었어요.
맞아요. 선생님도 다정이 말대로 재밌었고 미리 말대로 멋있었어요. 다, 선생님이랑 다음 시간에는 곤충을 그려보도록 해요.
네.